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겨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랑 빠르게 언박싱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택배를 하나 받아도 <laughs> 못 뜯고 있는 게 하나 있거든요. 바로 민음 북클럽 굿즈입니다. 매년 민음사에서 북클럽 회원을 받고 있는데요. 올해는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이제 리터라는 문학 잡지를 같이 구독하는 옵션과 이제 기본 옵션이 있고요. 기본 옵션 같은 경우에는 세계 문학 전집 지금까지 나온 것 중에 세 권, 그리고 올해 나올 책 중에 두 권을 선택을 할 수 있고, 그 외에 뭐 에코백이라든가 뭐 이번에는 다른 굿즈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지금 빨리 뜯어보도록 합시다. 일단 제가 고른 책이 뭔지를 한번 같이 볼까요? 전 제가 고른 세 권의 책은 첫 번째는 오르한 파묵의 하얀 성이라는 책입니다. 저 오르한 파묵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오르한 파묵이 아마 이천육 년에 노벨문학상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오르한 파묵 책을 한 권 받았고요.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너무 고전이죠. 사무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 저는 이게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받았고, 그 다음에 도리스 레싱의 다섯째 아이. 이거 전부터 되게 읽어보고 싶었는데 네, 아직 못 읽었어요. 이거 되게 약간 충격적인 <laughs> 어, 내용이라고 해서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한번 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권을 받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두 권의 책은 제가 뭘 선택했었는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 이게 이 택배가 도착한 지 지금 한 일주일 넘었는데 제가 언박싱 영상을 찍겠다고 계속 미루고 있었어서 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무튼 올해 안에 도착을 할 테니까 도착을 하면 <laughs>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굿즈를 뜯어보죠. 일단은 네, 민음, 민음 북클럽 패스포트라는 게 있습니다. 그 민음사 북클럽 회원들에게는 책 할인, 민음사 책 할인, 여러 가지 행사에서 우선권을 주는 등의 혜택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는 그런 행사마다 뭐 스탬프를 찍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권 모양으로 만든 것 같고요. 안에가 네, 뭐 버킷리스트도 있고요. 나의 이천십칠 세계 문학 전집 뭐 이런 란도 있고, 네, <laughs> 비자 란도 있고요. 뒤에 보면 간단하게 이런 노트 페이지도 있네요. <laughs> 귀엽다, 그쵸? 그리고 들어있는 게 얘는 뭐, 뭐지?
오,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세계 지도네요. 민음사 세계 문학 전집 삼백오십 권의 작가 지도입니다. 세계 지도 곳곳이 다채로운 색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앞으로 시대와 국경을 초월하여 많은 좋은 작가를 소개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아, 밑에 보면 이렇게 나라들이 나와 있고 걔네가 지도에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거 너무 예쁘다. 그쵸? 어, 이거 어디다 벽에다 붙여놓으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굿즈, 바로 에코백입니다. 저 이거 사진 많이 봤어요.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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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에코백이고요. 뒤에는 플레인이고 이 에코백의 포인트는 여기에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거 뭐라 그러죠? 태그? 그래서 you, you are what you read 해가지고 뭐 너가 읽는 것이 너다 해서 안에 이렇게 책 문구들이 쓰여 있더라고요. 너무 천재적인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에코백이 정말 쌓여가고 <laughs> 있는데 올 여름에 또 들고 다니도록 하죠. 어, 드디어 민음사 북클럽, 어, 굿즈를 언박싱을 했습니다. 민음사 책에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북클럽 가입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민음사 파주 서고에서 한 번씩 파격 세일 해가지고 이렇게 확 풀 때가 있거든요. 이렇게 패밀리 데이라 그래가지고 저 그날 가서 저런 식으로 막 쓸어온 거거든요. 그때 가면 되게 할인을 파격적으로 많이 해주고 거기다가 북클럽 회원이면 조금 할인을 더 해줘요. 그래서 그 덕을 많이 봤었고, 그 민음사 북클럽 회원들만 또 쇼핑할 수 있는 그 민음사 홈페이지 내의 쇼핑몰 같은 게 있어요. 거기 예쁜 굿즈들도 또 있거든요. 또 문학 잡지 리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에 그냥, 어, 리터랑 북클럽 같이 있는 옵션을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은 옵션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또 오세요.